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물건 고민 있으실까요?
네네. 아, 제가 상계동에서, 아니요, 저기, 방학동에서 그 상가주택을 한 20년 보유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저기, 아파트로 가고 싶어서 의정부, 그, 용현동 신브레뉴 아파트를 제가 하나 장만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쪽 상가를 1년 내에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상가주택이다 보니까 잘 안 팔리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를 같이 갖고 가야 되느냐, 매도를 해야 되느냐 고민이 있어갖고 전화드렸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방학 이동 상가주택 조금 더 자세한 주소 알 수 있을까요?
네네, 방학이동 626-28번지거든요.
네, 626-28번지요.
네네.
네, 일단은 방학 2동 626-28번지 상가주택 매도를 해야 될지 요 고민부터 살펴본 다음에 의정부시 신도브레뉴 아파트 향후 전망 알아보겠습니다.
네네.
이사님 지금 함께 듣고 계시거든요.
네네, 감사합니다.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방학 이동에 갖고 있는 상가주택은 대지가 몇 평이나 될까요?
대지가 한 40평 좀 모자라거든요. 41.7평인가 그래요.
대지가 40평대가 되는 거고, 보니까 북도로 쪽 코너 아주 땅 대지 위치는 굉장히 좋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코너 땅에 북도로 끼고 아주 잘 갖추고 있는데 문제는 지역적인 그러니까 이 물건만 보면은 좋은 물건이에요.
네네.
근데 이 물건이 여기에 있어서 좀 그런 거지.
아, 예. 네.
예, 왜냐하면 이 지역 자체가 특성이 이 방학동 일대나 저쪽에 쌍문동 뭐 이런 쪽들이요.
네네.
그 인구 유입이, 그러니까 인구가 들락날락하는 그런 어떤 빈번도가 활발한 지역이 아니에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변화가 없는 지역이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들 주변의 아파트 가격들도 높지 못하고, 뭐 빌라 다세대 주택 이런 것들 가격도 뭐 당연히 아파트 가격이 높지 않으니 높지를 못하고,
네. 네네.
거기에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하면 당연히 물건 자체는 흠잡을 게 없겠지만 이게 뭐 거래가 있어야 가격이 제 가치가 매겨지는 건데 거래 자체가 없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다른 여타 다른 부동산 자산들을 갖고 있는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상대적으로 속상하실 수도 있었겠지만
네네.
앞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어찌됐든 방학역 쪽이잖아요.
네네.
방학역 쪽이다 보니까 이 전세 금액들이 올라가거든요. 서울시 전체가.
네네.
그렇다고 보면 빌라 같은 경우들은 이렇게 좀 거래가 빈번하지 않은, 그러니까 저 강남 쪽이나 이렇게 빈번한 쪽이 아닌 이쪽에 있는 빌라들은 매매 가격이 올라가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네네.
그래서 때로는 전세가가 매매가를 넘는 경우들도 발생을 하거든요.
네네.
그렇다고 그리고 서울 전체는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전세 금액들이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는 이 전세 가격 올라갈 바에야, 그러니까 전세 수요들이 전세 세입자들이 매매 수요로 전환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네네. 네.
아마도 안 봐도 알 것 같은데 이쪽에 보면 주변에 좀 오래된 주택 허물고 새로 빌라들 짓지 않나요?
아유, 상당히 많이 짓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요.
<laughs> 네네.
그러면 그런 실수요 세력들을 노리고 이 소규모 주택 건설업자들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소규모 주택 구입업자들이 많이 땅을 사들일 것 같아요. 그래갖고 새로 분양을 많이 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런 분들이 아마도 시청자님한테도 전화가 왔었을 것 같아요. 저는 땅 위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그러면 주변에 필지 한두 개만 더 같이 튼다고 하면 굉장히 그럴싸한 주택, 오히려 아파트들보다는 더 이쪽에 웬만한 아파트보다 방학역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세 금액이 좀 올라오는 추세니까 그 분양이 잘 이루어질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익들을 노리고 그 소규모 주택 공급업자들이 많이 붙을 것 같고, 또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해서 좀 노후돼 있고 여기에도 보면은 그 맹지에 있는 주택들이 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런 주택들은 어떻게 자기가 자기 스스로 개발 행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가로 반경 내에 1만 제곱미터 이하에 대해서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해서 나홀로 아파트들로 좀 정부에서 이렇게 좀 지원해주면서 사업을 독려하는 것들이 좀 있어요.
네네. 위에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좀 집들을 허물고 많이들 이제 주택업자들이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사실은.
네네.
그러면 시청자님은 그렇게 기회가 됐을 때 저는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수익률 그런 걸 따질 차원은 아니에요, 사실은.
네네.
그래서 매매의 기회가 있을 때 그냥 과감하게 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아까 아파트 궁금하시다고 했었나요?
<laughs> 네네. 제가 그렇게 되면 1가구 2주택이 돼가지고 괜찮을까 몰라서 지금 전화드렸던 거거든요.
네. 그런데 어차피 털 건 터셔야 되잖아요. 지금 매수를 하신 거잖아요, 의정부의 주택을.
네네. 매수를 했는데 지금 계약 기간이 좀 있어가지고 여유는 좀 있거든요.
네. 그 용현동이라고 하셨나요?
네네.
용현동에 무슨 아파트요?
신브레뉴 아파트거든요.
신브레뉴면 저쪽 탑석역 쪽, 송산역 쪽 있는 건가요?
여기 좀, 예, 공업단지 있는데. <laughs> 공업단지 있는데, 거기.
예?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송산역 쪽에?
예, 예.
네. 아, 매수하셨으면 이 신브레뉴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네네.
이 7호선 연장되는 거 아시죠?
네네.
7호선 연장될 때까지는 좀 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수를 만약에 안 하셨으면 의정부역 쪽으로 좀 붙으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매수를 하셨다고 하니 그 7호선 연장 개통하기 전까지는 충분히 분위기가 좋을 거니까 좀 갖고 계시다가요.
네네. 네네. 네네.
얘가 개통되고 나면은 안 좋을 것 같아요. 이 탑석역 쪽으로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그때는 또 분위기가 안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우리 아파트는. 그때가 되면 관심 자체는 다 여기 고산 공공주택지구 있죠.
아,
법조단지 들어가고 새로 뭐 하는데.
예, 예.
여보세요? 네, 이쪽이 또 중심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쪽이 새로운 아파트들이 더 관심을 우리 아파트가 받았던 관심을 다 뺏어갈 것 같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7호선 그 상황을 보면서 그 개통 전까지 좀 보유하면서 대응하셔도 분위기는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근데 아니, 두 가구를 다 같이 가져가도 괜찮을까요?
다가구를요?
예, 상가주택하고, 아파트하고.
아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매도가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는 않아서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이렇게 매도에 매매의 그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은 매매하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쩔 수가 없. 네네.
뭐 그게 그렇게 빈번하게 쉽게 이루어질 것 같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대로 꾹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시청자님께서는.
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뭐 팔까요 안 팔까요를 고민하실 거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고요.
네네.
매매의 기회가 있다고 하면 그냥 과감하게 정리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어차피 앞으로 10년 갖고 있어도 똑같으니까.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네네, 감사합니다.